패싸움 기대하고. 자, 여기 요거까지만 할게. 요거 내용 뭔지 한번 설명해 보실래요, 저한테?
어,
말이 어.
환경에 따라 사, 사람들이 발전을 해요. 그 애기가 어른들한테 뭘 가르쳐달라고 하면서 어,
우선 이게 왜 어렵냐면 내가 보던 주제가 아니야. 그래서 그래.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주제를 잘 봐, 제목. 사람들이 그들의 발전을 돕는데 그들의 맥락을, 그들의 주변을 바꿈으로써 그 예를 애기를 든 거야. 그러니까 사람은 내가 발전을 하고 싶어. 그럼 내가 내 주변 환경을 바꾸는 거야. 무슨 말이냐? 내가 공부를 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주변을 조용하게 만들겠지? 조용히 해? 아니면 조용한 환경을 내가 만, 뭐 조용한 방을 만든다던가 내가 그곳으로 이동을 한다던가 그리고 좋은 선생을 모셔온다던가 아니면 내가 인강을 신청한다던가 이게 내 주변 환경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애기들도 애기들은 사람들하고 상호 관계하는 걸 배워야 되거든. 말하는 걸 배워야 되고 표정을 배워야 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배워야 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딱 누워있어. 근데 아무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 까르르 웃어서 사람들의 분위기를 끌어요. 사람들이 봐. 그 사람들이 나한테 웃어서 어? 저렇게 하고 있는구나. 어? 저렇게 사람들 대화를 하는구나. 저렇게 반응을 하는 거구나. 배우는 거야. 애기들이 웃음으로써 사람 어른들을 나한테 끌어들여서 내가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는 얘기야. 이해됐죠? 어. 그래서 이렇게 말해도 말이 되게 어렵잖아. 이걸 영어로 써놨으면 얼마나 어렵겠니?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대. 그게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직접 환경을 바꾼다는 얘기야. 그래서 환경과의 상호작용이 뭐냐면 내가 환경을 바꾸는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애, 예를 들어서 애기들도 자신의 발달에 도움을 준대. 어떻게? 웃어서 사람들을 끌어들인다는 얘기야. 자, 가은아 이제 해야지. 응. 얼마나 하기 싫을까? 자, 그래서 우세하는 견해가 있는데 과학자들 사이에서 그게 뭐냐면 사람들은 적극적인 기여를 하는 사람들이래. 그들의 자신의 발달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가 발달하는 데 있어서 뭔가 노력을 한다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발전을 해야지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ctive contributor 밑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is에다 물결무늬 밑줄 치시고 is는 왜 밑줄쳤는지 알겠죠? 수일치 때문에 그래요. 이런 거 왜 밑줄쳤는지 무슨 질문하세요. 그냥 저는 그냥 밑줄만 칠게요. 사람들은 영향을 받는데요. 물리적으로든 사회적 맥락으로든 그들이 살고 있는 사회에서. 하지만 그들은 또한 큰 영향 어, 역할을 한대요. 그들의 발달에 있어서 그 사, 물건들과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그리고 변화시킴으로써 그 맥락들을. 자, 여기 보시면 그들이 사는 곳이, 여기 그들이 사는 곳이 어디서 사는지가 영향을 준대. 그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이 요 어디서 사는지 무엇을 하는지에다가 변화를 주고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자기 발달에 도움을 준대요. 여기 in which 물결무늬 밑주시고 당연히 in which는 where로 바꿔도 되겠죠? 자, 그래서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에다가 영향을 줘요. 그리고 그들 자신의 발전을 구성을 해요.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 상호작용이 뭐야? 아까 말했던 웃어서 사람들을 끌어오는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애기들 한번 고려해봐라. 이제 예시를 든 거야. 자, 여기 세모 치시고 고, consider 딱 나오잖아. 그럼 이게 뭐랑 똑같냐면 이거랑 똑같은 거야. For example 똑같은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애기들 한번 생각해봐. 어떤 애기냐면 어른들한테 웃고 있는 애기들을 생각해봐. 어떤 어른이냐면 그가 보고 있는 어른들을. 그래서 그는 세, 그의 세상에다 영향을 준 거야. 애기 말하는 거야. 왜냐하면 어린이들, 어른들은 웃는 걸 웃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야. 그리고 어, 애기들의 언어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 그리고 그 반응에 대답해줄 가능성이 높아. 자, 이 아이들은 어른들을 밀접하게 접촉할 수 있게 데리고 오는 거야. 컴마 뒤에 ing는 그리고 그랬지?
네.
자, 물결무늬 치시고 그리고 일 대일의 상호작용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어? 병렬 구조네? 자, 세상, 그들 주변의 세상과 연관시킴으로써 그리고 생각을 함으로써 그리고 호기심을 가짐으로써 그리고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물건들, 세상들 등등등 개인들은, 모든 연령의 개인들은 그들 자신의 발전의 생산자입니다. 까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주제입니다.
주제인데 당연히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겠지만 빈칸 나온 문제 나올 때 어떻게 했어요? 내용을 바꾸겠죠? 아무튼 자신이 자신의 개발을 위해서 힘쓴다만 들어가면 다 맞는 거예요. 저기는 뭐야? 개인이 자기 자신의 개발의 생산자이다. 자신의 개발에 영향을 준다. 변화에 영향을 준다. 상호작용한다. 들어가면 다 맞는 겁니다. 이해됐죠?
네.
어. 요거는 이해가 어렵지 한번 이해하면 쉬워요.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단어 어디까지 했어요?
단어 하나 끝났어요. 레벨 이.
끝나고 또 있어요?
아니요.
받아야 돼요?
네.
이 레벨?
네.
그리고 워크북은 어디까지 했어요?
워크북 그 육 단원 삼이요.
자, 다음 시간까지 워크북이랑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시고, 제가 원하는 거는 배운 데까지 다 하는 건데 쉽진 않아요. 근데 원하는 건 거기까지야. 근데 쉽진 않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숙제를 해오라면 해오는 사람이 지금 여기 일 학년 전체에서도 한두 명밖에 없어요. 이 학년에서도 한두 명밖에 없고. 하지만 해올 수 있는 사람이 있긴 있는 거야. 거기까지가 바라는 거예요. 단어도 계속 하시면서 단어는 새로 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 오늘 배운 데까지 워크북을 하는 건데 다시 한번 말하자면 쉽지 않습니다.
선생님, 저 저는 타임스 없어요.
음. 음. 자, 토요일 학습 언제인 줄 알죠?
네.
토요일 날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